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독서하는 자 똑자입니다.
네, 저희 새로운 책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아, 좀 어렵지만 반드시 <laughs> 알아야 될 노화에 관한 책을 읽기로 했어요. 똑자님, 책 소개 부탁드려요.
네, 이번에 읽기로 한 책은 노화의 종말입니다. 소제목은 하버드 의대 수명혁명 프로젝트이고 저자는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이십육 일 날 호주에서 출생했고요. 호주에서 이제 자라다가 중간에 미국에서 뉴사우스 웨일스 대학교에서 학업을 마치고 하버드 대학교 의학대학원에 이제 유전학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그리고 폴 F 글렌 노화생물학 연구소의 공동 소장을 맡고 있고 다양한 기업을 운영하면서 제 건강에 관련한 노화에 대한 연구를 계속해온 분이십니다. 여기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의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원에서 유전학과 교수로 활동하고 있는 호주의 생물학자이며 주요 연구 분야는 분자 유전학과 후성 유전학입니다. 본인의 연구를 기반으로 수많은 스타트업을 창업해서 매각했으며 강연과 방송 출연, 출판, 학술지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여전히 꾸준한 저술 활동을 진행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주요 이력에 대해서 좀 보자면 천구백구십구 년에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원의 연구실을 구성했고 노화의 주된 원인이 에스아이알 투 기반의 서투인 활성 감소라고 주장하며 연구 과제를 정했습니다. 이천사 년에는 폴 F 글렌이 하버드 대학교에 오백만 달러를 기부하며 본인의 이름을 딴 노화 연구소를 설립했는데 공동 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이천사 년 서투인 활성 효소를 개발하는데 서트리스 파마슈티컬스를 공동 창업하고 이천칠 년에 기업 공개를 성공적으로 진행해서 이듬해 팔십사 퍼센트 프리미엄이 얹어진 칠억 이천만 달러 가격으로 기업을 글락소 스미스 클라인에 매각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T세포를 자극하는 항원 연구를 기반으로 한 제노시아 바이오사이언스를 공동 창업했고 이천팔 년 하버드 대학교 종신교수로 초고속 승진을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오거니언 줄기세포 연구를 기반으로 한 오바사이언스를 설립하고 미토콘드리아 펩타이드 연구를 기반으로 한 코바를 설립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엔엠엔 연구를 진행하는 메트로 바이오텍, 애완동물 대상 분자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애니멀 바이오사이언스를 공동 설립했고 이천이십이 년에 공동 창업한 제노시아 바이오사이언스가 후속 펀딩을 유치하는 데 실패해서 나스닥에서 상장 폐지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탈리헬스를 설립했습니다. 이렇게 경력을 좀 보시면 되게 다양한 연구 과제를 가지고 기업을 설립했었고 성공한 경우도 있고 지금 뭐 상장 폐지가 된 경우도 있고 되게 활발하게 연구하시는 분이시고요. 요 내용을 쓴 이유가 이 책 자체에 여기에 나온 좀 저 어려운 뭐 에스아이알투, 뭐 서투인 활성 감소, T세포 막 이런 용어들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읽을 때 이게 너무 어렵고 저는 과학책이라고 생각 안 하고 시작했는데 이제 이런 용어들 그리고 이분이 했던 일을 좀 기반으로 보시면 조금 읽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 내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먼저 제가 일 장을 얘기하고 똑서님이 이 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들어가며 부분이 있는데요. 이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님이 왜 이렇게 노화에 관심이 많아지고 장수에 대한 연구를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제는 할머니의 기도인데요. 인생은 본래 그런 거야 라고 하면서 네, 싱클레어 교수님이 천구백육십구 년 시드니 헝가리계 이민자 집안에서 태어났고 숲이 무성한 북부 시드니 교외 지역에서 되게 자유롭게 자랐습니다. 이 자유롭게 자란 데에는 할머니의 영향도 좀 컸는데요. 할머니가 되게 좀 자유분방한 분이셨는데 이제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시고 활력을 잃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할머니가 구십이 살에 사망하셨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보기엔 되게 장수하셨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마지막 십 년 정도는 진정 할머니다웠던 모습이 없어진 채로 약간 껍데기만 있으신 것 같은 상태로 좀 계셨기 때문에 아, 인간은 왜 노화하고 죽는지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여기에 대해 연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주제는 자연사는 없다입니다. 없다인데요. 우리 모두 언젠가는 삶을 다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게 우리가 그냥 상상하기로는 죽기 전에 편안하게 집에서 침대에 누워서 사랑하는 뭐 가족과 사람들과 함께 죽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일은 거의 없고 실제 우리는 어, 인체는 생물이기 때문에 마지막 숨을 내쉰 뒤 우리 세포는 산소를 달라고 비명을 질러대고 독소가 쌓일 것이고 화학 에너지가 소진되고 세포 내 구조물들은 해체되고 몇 분 뒤에는 살아생전에 가졌던 교육, 지혜, 지혜, 기억 등이 모두 삭제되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죽음은 폭력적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이렇게 뭐 돌아가신 임종의 마지막을 지켜본 적이 없어서 자세히 모르겠지만 이 교수님이 실제 어머니의 죽음을 보면서 느꼈던 건 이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시간이 흐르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면 어떨까에 대한 얘기인데, 어, 이분이 젊었을 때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를 보면서 거기에 나왔던 존 키팅 선생님이 어, 과거 이제 학생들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들은 다 죽었다 하고 카르페 디엠, 현재에 충실하게 자신의 삶을 특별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것을 보면서 아, 본인도 거기에 좀 영감을 얻었다고 하고 우리가 더 젊게 오래 살 수 있다면 어떨까를 생각하면서 연구를 지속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노화와 장수의 근원을 찾는 모험이 될 것이라고 하며 본인은 오십 세지만 아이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 꼬치꼬치 캐묻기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호기심이 많아서 어렸을 때는 뭐 어떤 강의 기원을 찾아서 찾아 따라서 산을 올라가 보기도 하고 실제로 찾지는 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본인은 어떤 문제에 대한 어, 의문을 가지고 꼬치꼬치 캐물어서 이제 원인을 좀 찾는 사람이다. 이렇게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앞으로 일 부에 노화의 정보 이론과 노화를 치료해야 할 질병이고 치료할 수 있다고 본다는 내용을 알려주실 거고, 이 부에서는 노화를 늦추거나 멈추거나 되돌릴 수 있는 지금 당장 취할 수 있는 조치들과 개발 중인 새로운 치료법을 소개한다고 합니다. 삼 부에서는 질병이나 장애 없이 살아가는 기간인 건강 수명을 점점 늘림으로써 장수할 수 있는 세계로 나아가는 길을 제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 이 책 내용이 너무 어렵고 과학책 같이 느껴지지만 일 부, 이 부, 삼 부를 거쳐가면서 어, 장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제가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여기 제일 마지막은 새로운 진화의 출발점, 활력 연장이라고 하는데 더 활동적이고 더 건강하고 더 건- 행복한 삶을 더 오래 누리는 시대가 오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늙어야만 한다고 말하는 생물학적 법칙 같은 것은 없고 라이트 형제가 처음 비행기를 띄웠을 때 사람들이 인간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뭔가 급진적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면 세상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고 우리가 노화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연구가 계속될 때 어, 더 활력 있게 오래 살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 일 부의 우리가 아는 것, 과거에 대한 내용과 일 장의 원시 생물 만세의 부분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처음 나오는 게 위대한 생존자라고 마그나 수페르스테스라는 게 나오는데요. 처음에 지구에 뭔가 생명체가 발생했을 때에 대한 이제 설명을 좀 해주시고 그중에 디엔에이를 수선하는 침묵 유전자가 있었는데 이제 요거를 보유했기 때문에 생존에 유리한 게 이제 마그나 수페르스테스라고 하고 그 번식하라는 고대로부터 내려온 명령에 반항하는 유전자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생존을 해왔고 인류의 몸에 이제 이 생존 회로를 지니고 있어서 번식 연령이 지난 이후로도 수십 년 동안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좀 역설적이게도 이 마그나 수페르스테스가 우리가 늙는 이유이기도 하다고 하고 있는데요. 뒤에 가면서 이 내용을 좀 알게 될 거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암 같은 경우는 증상과의 싸움이어서 이 암에 나타나는 증상을 뭔가 완화시키는 치료법을 개발했다고 하면 천구백칠십 년대에 종양 유전자를 발견함으로써 아, 이 유전자가 암의 원인이구나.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한 대처를 하게 됨으로써 암에 대한 완치 가능성이 높아지고 면역요법이 요새 발전해서 암의 생존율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노화에 대한 것도 원인을 찾으면 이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을 위해 늙어 죽는다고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노화 연구는 노화의 원인이 무엇인지, 무엇이 노화를 억제하는지에 대해서 과학자들 사이에 점점 의견 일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이 발전하고 있다는 의미이고요. 모든 종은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에 가용 자원을 번식에 사용할지 아니면 수명에 사용할지를 쪽에 정해가지고 할당하도록 진화해 왔는데 인간인 호모사피엔스는 예외로 두 가지 다 뭔가 할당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노화 이론의 발전과 위기 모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화학회사인 셰일 오일 소속 화학자였던 데넘 하먼은 노화 관련해서 자유 라디컬, 우리가 활성산소라고 부르는 게 요거더라고요. 요 이론을 가지고 항산화제가 가지고 동물의 수명 연장 연구를 했고, 이 연구가 이때 좀 많이 사람들한테 받아들여져서 우리가 아직도 건강식품 관련해서 항산화제라고 하면 막 사 먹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그렇게 효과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효과가 없는 걸로 밝혀졌음에도 지금도 아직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되어 있고, 노화의 원인이 이제 과거에는 한 개라고 생각을 해서 찾기가 어려웠는데 원인이 다양하다는 것을 이제 과학자들이 인정하기 시작했고, 다양한 원인은 디엔에이가 손상되어서 유전적 불안정성이 나타나거나 텔로미어가 마모되거나 후성 유전체가 변화하거나 단백질 항상성이 상실되거나 미토콘드리아 기능 이상 또는 줄기세포 소진, 건강한 세포의 염증을 일으키는 좀비 같은 노화세포의 축적 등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이 발전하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원인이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 저자께서 우리를 늙게 만드는 단일한 원인이 있다고 얘기하시는데 그 이유는 노화는 정보의 상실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디지털이나 아날로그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이제 인체에도 디지털 정보인 디엔에이가 있고 아날로그 정보인 후성 유전체가 있는데 후성 유전체의 경우 우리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많이 바뀌었듯이 여기 단점이 좀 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변질되고 복제할 때 누락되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긁힌 디브이디 예시를 드는데요. 그거를 이제 마모제로 잘 관리를 하면 복구할 수 있듯이 인체에 관련된 아날로그 정보도 뭔가 복구해서 노화를 막는 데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장수와 활력의 근원으로 서투인이라는 물질을 이야기하는데요. 노화의 정보 이론은 생존 회로에서 출발했고 장수 유전자인 서투인, 뭐 엠티오알, 자가포식 이런 게 나오는데 제가 최근에 자가포식 관련해서 뭐 삼십 분 이상 걷기 운동을 하고 뭐 뛰기를 하면 좋아지고 간헐적 단식을 해야 하고 뭐 그런 건강 정보들을 많이 듣잖아요. 여기에 다 관련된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운동과 간헐적 단식, 단식 등을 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의 원시생물 만세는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장은 이제 똑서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제가 이 장을 할 텐데요. 이 장의 제목은 혼란에 빠진 피아니스트입니다. 제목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보면은 우선은 일 장에서 어, 똑자님이 예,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 저자는 디엔에이는 디지털 정보로 굉장히 안정적인 정보인데 이걸 피아노 건반에 비유를 하셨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성 유전체는 어, 아날로그 정보로 굉장히 불안정하고 정보 손실이 있는 정보예요. 그래서 이걸 피아니스트에 비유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해보면 이 피아노 건반은 완벽한데 우리 후성 유전체인 피아니스트는 어, 젊었을 때는 악보가 선명하게 보이고 연주도 와- 완벽하지만 계속 피아노 연주를 하다 보면 너무나 피곤해서 건반을 잘못 누르는 경우도 있고 또 악보가 선명하지 않거나 찢어지는 경우가 발생해서 틀리는 곡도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혼란에 빠진 피아니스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즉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후성 유전체입니다. 이 후성 유전체는 아날로그 정보로 우리의 노화의 원인, 원인이라고 저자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후성 유전체가 뭐냐? 주요 특징을 찾아보면 어, 저는 이 책 읽으면서 생물학적 용어가 너무 많이, 하- 많이 나와서 하나하나 찾아보는데 좀 시간이 걸렸거든요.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는 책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는 건 유의해 주시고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후성 유전체는 우선 수, 유전자 스위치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유- 어떤 유전자를 켜거나 끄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작용 메커니즘을 보면 디엔에이 변화 없이 디엔에이 염기 서열은 그대로 두고 단지 그 읽는 방식과 시점을 조절할 뿐입니다. 아까 똑자님이 디비디 긁힌 거를 예로 들었는데 이 디비디를 읽는 방식은 되게 다양한데 여기는 겉에 있는 그 면만 읽는 방식을 취한다는 거죠. 그리고 노화와의 관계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유- 후성 유전체의 정확성이 흐트러져서 세포가 잘못된 역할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이 후성 유전체가 어, 흐트러져서 노화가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을 읽다 보면 용어가 우리 인체의 세포 구성 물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거를 그냥 흘러 들으면 일, 이 장은 <laughs> 어, 제대로 읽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용어 설명에 대해서 한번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용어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후성 유전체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노화를 일으키는 원인인 건데요. 후성 유전체는 이 디엔에이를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지침서고요. 그 디엔에이 염기 서열은 그대로 두고 어떤 유전자를 켜고 끌지 조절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제 유전자를 on and off하는 스위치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메틸화, 아세틸화라는 용어로 나오는데 이게 on and off 스위치에 해당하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서투인이라는 발음으로 번역을 했더라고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제 시르투인, 서투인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더라고요. 이 시르투인, 서투인은 후성 유전체를 조절하고 복구하는 효소 단백질입니다. 이 네드를, 네드의 에너지를 사용하고요. 히스톤의 아세틸기를 제거해서 유전자 발현을 조절합니다. 이 서투인은 노화 방지, 세포 복구, 장수와 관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이제 쥐 실험이 나오는데요. 늙은 쥐에게 이 네드를 주입해서 이 서투인을 활성화시키면 늙은 쥐가 젊은 쥐보다 더 활성 에너지를 보이면서 달리기를 더 많이 하는, 길고 오랫동안 강하게 하는 실험을 했는데요.
노화를 복구한 거죠. 노화되지 않고 오히려 더 젊은 에너지를 음, 불러일으키는 실험에 성공한 케이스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히스톤이 나와요. 이 히스톤은 이 디엔에이에 감겨있는 스풀 같은 단백질인데요. 히스톤에 디엔에이가 감기면 유전자가 이렇게 잠잠해지고 히스톤에서 풀리면 유전자가 활성화되는 건데 이게 후성 유전 조절의 핵심 대상입니다. 네. 이 그림을 보면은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걸 다 후성 유전체라고 볼 수 있고요. 히스톤이 이 디엔에이에 감겨져 있고 이 히스톤을 풀고 조이는 역할을 이 서투인, 시르투인이 하는 겁니다. 그 이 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짧게 요약 정리하는 문장이 백삼십 페이지에 이게 나와요. 각 세포는 후성 유전적 잡, 잡음에 굴복한다. 수천 개의 세포로 이루어진 조직은 잡다한 세포들의 잡탕, 뒤범벅, 잡동사니가 되어간다. 앞서 말했지만 후성 유전체는 아날로그 정보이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불안정하다. 따라서 잡음이 쌓이는 것을 막기 어렵고 복제할 때면 어느 정도 정보를 상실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노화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후성 유전체의 음, 잡음 때문에 우리가 노화가 되는 거고 이거는 치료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일, 이 장 읽으면서 우리 인체의 유전 정보 구성 물질을 잘 몰라서 이걸 읽는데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친절하게 그 용어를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서 직접 찾아봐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노화는 그냥 자연스러운 거다. 할머니가 얘기했던 노화는 자, 당연한 거다라고 예, 인식하고 있었던 거를 새로운 관점에서 아, 노화는 질병이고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저자가 주장하고 있지만 아직 제 마음에는 고정관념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노화는 당연하다. <laughs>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인식이 너무 강해서 이 저자의 말에 좀 동의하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죽지 않으려고, 늙지 않으려고, 어, 우리 인간이 막 악바리처럼 그렇게 하면 부작용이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어, 죽음이 있기 때문에 삶이 짧기 때문에 그 사는 동안에 내가 더 잘 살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는데 이게 길어지면 어떨까? 과연 행복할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여기에 이제 뒤에 보면은 음, 세포 물질을 개발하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노화 방지 세포 물질을 개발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게 정말 효용이 있다면 이게 빈부격차에 따라서 정말 부자들은 그 부를 대대로 이어가기 위해서 그런 거를 정말 사서 먹으면 그들은 <laughs> 정말 더 부자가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죽음을 여- 어, 미룬다는 것, 삶을 연장한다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가? 라는 의문을 들면서 이 책을 읽었습니다.